어, 와인딩을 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이제는 절대로 약에 기계에 사람을 맞춰서는 절대로 안 돼요. 그 고객 모발에 맞춰야 된다고 그러죠. 그리고 파마 매뉴얼에 맞춰서 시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우리가 롱런하고 싶으면. 고객 입장에서는 파마거든요. 그죠? 근데 이 고객이 곱슬도 폈으면 좋겠고 컬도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좋겠고 그걸 다 하셔야 돼요. 로트 파마를 하면서도 곱슬을 어떻게 잡아요? 이건 미용사가 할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매직을 해야 되는데, 아니 고객 입장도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돈이 없는 걸 이십몇만 원 지불할 수 있는 돈이 없단 말이에요. 내가 갖고 있는 십만 원에 그래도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오랫동안 내 단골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유가 되셨을 때 조금 더 아까 정강 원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아무리 약으로만 곱슬 펴놔도 유지기간은 기계 작업을 하고 나서 중화했던 것하고는 상당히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을 이해를 시켜주고 이 부분을 더 매끄럽게 가려면 다음에는 어 이렇게 곱슬 전용 그 저 전문적으로 곱슬을 펴주고 그 다음에 컬까지 가져갈 수 있는 열로 조금 더 굳혀서 오래 갈 수 있는 그 펌을 합시다. 요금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더 추가가 됩니다라고 얘기하면 그건 다 알아듣거든요. 또 그걸 목표로 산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당장 고객 기분 나쁘게 하지 말고 그러지 말자라는 거죠. 음, 제가 좀 상당히 싫어하는 얘기가 이제 브이브이아이피. 아니 왜 고객을 차등을 그렇게 나는 브이아이피 되고 싶지 않은가요? 그죠? 근데 고객이 느끼는 건 적은 요금에 내가 브이아이피 대, 대접을 받는다면 반드시 소개가 나오게 돼 있어요. 돈 저축 상당히 중요하죠. 그런데 저는 이건 우리 미용은 사람 저축이 중요하다고 봐요. 결국은 이게 사람의 관계입니다. 어, 우리 절대로 제조업 아니에요. 서비스업이에요. 사람하고 사람하고 관계, 감정 이거거든요. 자, 그래서 반드시 공부하셔야 될 게 모노에탄올 아민이라는 알칼리 꼭 공부하셔야 돼요. 어, 파마약에 염색약에 앞으로 우리가 파마약을 만지려면 어, 그 아이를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암모니아, 어, 알칼리 두 가지. 어, 제가 이제 계속 글을 올리고 먼저 들었던 책에 다 있으니까요. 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치오. 음. 자, 치오부터 들어갈게요. 자, 이 치오는 백 퍼센트 화학약품이에요. 이 치오 자체는 피에이치가 삼 점 오 정도 되는 강산성을 띠는 물질이에요. 그리고 어, 얘는 수소를 엄청나게 발생을 많이 시키는 물질이에요. 어, 어제 이제 어떤 그 저같이 같이 열펌 강의를 하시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알칼리가 모발을 더 손상을 시킬까요? 환원제가 더 손상을 시킬까요? 라고 물어보길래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랬어요. 아니, 알칼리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환원제가 얼마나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다르다. 그렇잖아요. 근데 대부분은 이 치오는요, 우리 모발이 가장 세 가지 결합 중에서 가장 강력한 에스에스 결합까지 절단할 수 있는, 사실은 알칼리보다 같은 양의 모발이 노출된다면 이 아이가 모발 손상을 더 심각하게 줄 수 있어요. 특히 이 치오가 어디에 쓰이는 물질이었냐면 바로 세관제.
수도 파이프 녹을 제거하는 물질이라고요. 녹까지 제거를 시킬 수 있는, 굉장히 녹까지 그 새에서 어, 분리를 시킬 수 있는 수소를 발생시켜서 굉장히 강한 그런 세관제로 쓰던 물질이에요. 근데 이 아이를 모발에 너무 많이 넣으면 모발 다 부서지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적게 넣, 넣어서 그 수소를 최대한 많이 발생을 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피에이치가 삼 점 오 정도 되는 이 치오가 보통의 파마약은 피에이치가 구 점 영이잖아요. 둘이 완전히 극과 극인 물질이잖아요. 안 섞이잖아요. 그러니까 치오에 무엇을 알카리를 혼합을 한단 말이에요. 알카리. 여기에 아까 했던 모노에탄올 아민을 혼합해서 이 치오 자체를 피에이치를 육에서 육 점 오로 끌어올려 놓는 거죠. 그래서 파마약을 표시성분을 보면 치오라고 적혀 있는 게 있죠. 모노에탄올 아민 치오글라이콜레이트죠. 아, 이 치오에 무엇을 모노에탄올 아민을 써서 치오의 피에이치를 육에서 육 점 오로 끌어올려 놓는 거죠. 또 치오에 암모니아를 혼합을 해서 암모늄 치오글라이콜레이트 보셨죠? 같은 치오 열 개라도 모노에탄올 아민을 혼합했는지 암모니아를 혼합했는지에 따라서 이 치오를 응원해주는 시간이에요. 근데 대부분 건강 모형 파마를 보면 어떻게 모노에탄올 아민 치오글라이콜레이트로 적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같은 치오가 열 개가 들어있어도 치오를 응원해주는 시간이 모노에탄올 아민이 들어있으면 대부분, 그죠? 그리고 거의 백 퍼센트 건강 모발용 파마 약에는요, 거의 백 퍼센트 에탄올 아민 치오글라이콜레이트가 분명히 들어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물의 양을 보고 알칼리를 보고 환원제도, 치오도 어, 요렇게 어, 암모늄 치오인지 그것을 이제 에이티지인지 엠티지인지 암모늄 모노에탄 아민 이렇게 이제 약자로 표기해야 돼요. 여기에 제가 지난주에 에, 저기에 올렸던 것 같아요. 제 카카오 스토리하고 어, 페이스북에 어, 요 내용을. 그래서 어, 보면 치오라고 적혀 있는 게 없어요. 치오에 어떻게 이 피에이치가 삼 점 오 정도 되니까 최대한 적게 넣어서 얘를 효율성을 높이고 기존의 알칼리하고 잘 혼합하기 위해서 치오에 알칼리를 혼합해서 치오 자체 피에이치를 육에서 육 점 오로 끌어올려 놓은 것. 그게 에탄올 아민 치오 클레이 클레이트고 암모늄 치오 클라이 콜레이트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표시 성분을 보면 우리가 대부분 치오라고 얘기하는 건강 모발용은 대부분 에탄올 아민 치오 클라이 콜레이트로 보시면 돼요. 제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옛날에 치오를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가 봤더니 옛날에 싸구려 스트레이트 크림 있잖아요. 최초에 나왔을 때 그 스트레이트 크림 굉장히 강했던 약, 그 치오는 무조건 강한 약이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치오를 굉장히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보니까 어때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피에이치가 사 점 오, 전혀 알칼리가 혼합이 되어 있지 않는 모발보다 피에이치가 낮은 상태에서, 그러면 얘를 건강 모발에 백날 천날 발라봐야 아무런 효과를 가지지 못해요. 약이 모, 모피질 안쪽으로 침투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 아까 같이 일 차 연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알칼리는 넣지 않고 저 환원제만 넣, 저 더 침투시킬 때 있잖아요. 그때는 최고의 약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것을 우리가 산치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그 저 환원제를 치오가 보이시, 보여 있으면 거기에 어떤 알칼리를 혼합했는지 꼭 보셔야 돼요. 하지만 치오나 시스테인이나 시스테아민 이 환원제가 하는 역할은 똑같아요. 수소결합을 절단시켜주는. 그런데 이 치오가 백 퍼센트 화학약품이고 어, 얘는 분자량이 구십일 정도 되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아주 좋은 환원제예요. 이 치오를 절대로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는 모발, 곱슬 교정, 모발 형태를 강하게 변형을 시키려면 치오보다 더 좋은 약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치오에 대한 추억이 상당히 좀 더, 좀 더, 어, 좀 안 좋은 쪽의 기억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제 시스테인. 자, 이 시스테인은, 이 시스테인은 모발이 가지고 있는 열여덟 개 아미노산 중에 모발 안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아미노산이 바로 이 시스테인이에요. 아까 제, 지난주 제가 말씀드렸지만 단백질에서 우리 피부, 이 피부를 단백질 하잖아요. 근데 우리 모발이나 손톱, 발톱은 케라틴 단백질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어, 단백질에서 케라틴 단백질로 넘어갈 때 반드시 첨가가 되는 아미노산이 바로 시스테인이에요. 이 시스테인 함량에 따라서 친수성하고 소수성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모발의 친수성 부분이 모피질 부분이잖아요. 우리 모발의 소수성 부분이 바로 큐티클 쪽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피질 쪽보다 어떻게 해요? 큐티클 쪽이 무엇이 많은 거죠? 시스테인 양이 많은 거예요. 이 시스테인 양이 배열 양, 저 배열, 이 첨가되어 있는 양에 따라서 어떻게 모발의 친수성, 그 다음에 소수성. 같이 먹었던 음식인데도 이 피부가 되고 손톱이 되고 발톱이 되고 머리카락이 되는 걸 보세요. 그 안에 무엇이 있는가 하면 바로 시스테인입니다. 그런데 이 시스테인을 우리가 예전에 할머니들이 머리카락을 잘라서, 안 그러면 어 예전에는 어 다 어떤 아저씨들 와서 머리카락을 다 수거해 갔거든요. 제일 먼저 긴 머리카락을 가발 공장에서 썼던 가발을 쓰고요. 그 다음에 쓰고 남았던 머리카락하고 물하고 여기에 염산을 넣어서 머리카락을 완전히 가수분해를 시키는 거예요. 물에 염산에. 그리고 걔를 가열을 시켜버리면 팔팔팔 끓여버리면 물에 염산에 머리카락이 완전히 분해가 돼요. 가수분해가 되죠. 무엇으로? 열여덟 개 아미노산으로. 거기에 더 끓여버리면 열여덟 개 아미노산 중에 열일곱 개는 다 물에 염산에 녹아버리고 하얀 가루 하나가 딱 남아요. 그게 바로 시스테인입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얘기했던 엘시스테인, 천연 시스테인이라는 게 바로 여기에요. 근데 여기 보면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좀 더 뚱뚱한 사람, 홀쭉한 사람이 있듯이 이 아이가 분자 구조가 다 똑같은 게 아니고 굉장히 들쭉날쭉해요. 굉장히 불안정해요. 그리고 가격도 어떻게 치오보다 열 배 이상이 비싸거든요. 그리고 저 이 분자량이 좀 더 크니까 얘는 대부분 분자량이 백이십일 정도로 치오보다 월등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양 시스테인 열 개 넣었을 때하고 치오 열 개 넣었을 때하고 환원력은 치오가 훨씬 더, 그죠? 환원력이 높았던 거죠.
거기에 시스테인이라고 적혀있지 않고 그 옆에 어떻게 에이치씨엘이라고 다 적혀있죠? 에이치씨엘은 염산염의 약자입니다. 이 아이를 또 어떻게, 얘는 당연히 산성을 띠는 물질이겠죠. 아미노산이겠죠. 그러니까 이 시스테인에 염산을 넣어서 얘도 역시도 육에서 육 점 오로 끌어올려 놓는 거죠. 그게 바로 시스테인 에이치씨엘. 이 시스테인을 이용해서 우리나라에 빅히트 쳤던 최초의 파마약이 캐론 시스테인이에요. 캐론. 그 전에는 다 치오로 갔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시스테인을 염산을 가지고 머리카락을 가수분해를 시켰는지 아니면 N, 질소를 갖고 가수분해를 시켰는지에 따라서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시스테인 성격이 조금 더 달라져요. 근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야기하는 시스테인은 염산을 가지고 머리카락을 녹여서 추출한 물질. 근데 사람 머리카락이 귀하다 보니까 새의 깃털이나 돼지 털에서, 동물의 털에서 많이 예, 가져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전에는 우리 사람 머리카락을 가지고 시스테인을 만들어서 어, 저쪽으로 수출하다가 역으로 우리가 수입해서 쓰잖아요. 지금 현재 우리 저 한국인 모발에 시스테인이 거의 남아있지 않잖아요. 염색에 파마에 다 녹아 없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인도나 저쪽 중국 쪽에서 역으로 수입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시스테인 파동이 나갖고 막 원장님들 파마약을 사서 쟁겨놓고 했던 게 바로 이거예요. 그런데 어, 질소를 갖고 녹여서 어, 만들었던 시스테인이 바로 아세틸 시스테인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까지는 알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근데 대부분 시스테인 에이치씨엘을 썼으면 머리카락을 염산을 갖고 어, 녹여서 어, 추출한 물질이구나. 근데 가끔 이제 아세틸 시스테인을 이용해서 빅히트 쳤던 파마약이 우리 광명 원장님이 가장 좋아했던 수분 가득. 아모스 수분 가득 남태평 있죠? 그게 바로 어, 이 아세틸 시스테인이에요. 일본에서는요 엄청나게 굉장히 치오보다 더 많이 쓰이는 환원제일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어, 오산화 질소라고 해갖고 이 시스테인은 이렇게 염산을 가지고 만든 시스테인하고 모발이 갖고 있는 시스테인하고 둘이 만나서 시스틴까지는 돼요. 근데 아직도 우리 그, 그 사람이 에스에스결합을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게놈 프로젝트는 아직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시스틴까지는 돼요. 근데 에스에스결합과 연결시켜주지는 못하고 있어요. 현대 과학에 의하여서. 그죠? 그런데 이 어, 질소를 갖고 녹였던 이 아세틸 시스테인은 모발이 갖고 있는 시스테인하고 어떻게 해요? 결합을 이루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 그리고 확실히 이 아세틸 시스테인이 이 아세틸 시, 저 일반 시스테인보다는 산화력이 좀 더 떨어져서 모발의 방향성을 잡아줄 때는 최고죠. 그러니까 이 아이를 대부분 가열 처리해서 우리가 어, 수분 가득이 어디에 많이 썼죠? 직펌에 많이 썼던 거죠.
그 다음에 이 시스테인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하니까 이 아이를 잘게 쪼개서 어, 치오급으로 분자량을 아주 잘게 쪼개놓은 것. 이게 바로 우리가 봤던 디엘 시스테인. 가격이 얘가 치오의 열 배, 얘는 요 시스테인의 열 배. 뭘 얘를 써? 치오 쓰면 되지. 그죠? 간단하잖아. 근데 디엘 시스테인은 한, 한때는 이게 굉장히 그 합성 시스테인 이래가지고 어, 좀 많이 썼었는데 가격이 워낙 높아요. 그리고 뭐 이것을 봐야 다 치오로 쓰면 좀 되니까. 자, 이렇게 이제 시스테인까지 온 거예요. 어, 시스테인은 사람 머리카락 열여덟 개 아미노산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아미노산이라는 것. 그죠? 우리가 시스테인은 다 알았거든요. 근데 사람 머리카락에서 동물의 털에서 추출했다는 것은 모르고 있었던 거죠. 자, 우리 모발을 케라틴 단백질이라고 그래요. 케라틴 단백질을 가수분해시키면 몇 개의 아미노산으로 분리가 되죠? 열여덟 개. 그죠? 열여덟 개 아미노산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아미노산이 뭐라고요? 시스테인이라고. 미용사라면 이 시스테인 다 아는데 이 시스테인이 또 아미노산이라는 것을 몰라요. 단백질에서 케라틴 단백질로 넘어갈 때 반드시 첨가가 되는 아미노산이 뭐라고요? 시스테인이라고요. 이 시스테인 양에 따라서 시스테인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부분이 모발의 큐티클이죠. 큐티클 층에서 최외곽층. 이렇게 머리카락은 기가 막히게 아미노산이 잘 배열된 물질이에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시스테인 양이 적을수록 친수성을 띠고 시스테인 양이 많을수록 단단해지면서 소수성을 띠는 거예요. 근데 모발 중에서도 가장 단단했던 쪽이 바로 큐티클이죠. 근데 아까 우리 전 원장님이 얘기했듯이 큐티클이 무너지면 모발이 다 무너진 거다. 최외곽 선까지 다 무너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큐티클이 갖고 있는 에스에스값을 변형을 시켜서 했던 파마가 있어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엊그제 저 그런 파마 하는 것도 봤고요. 그게 대표적인 게 바로 싱, 그 다음에 브루컨이죠. 할머니들 파마. 그러니까 머리카락을 반복 시술하고 나면 기를래야 기를 수가 없잖아요. 다 두두둑 끊어지잖아요. 끝에 모발. 최후 모발에 그 소수성을 띠고 있는 에피큐티클이 갖고 있는 에스에스값까지 파마약으로 완전히 지졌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건 이제 하지 말아야 돼요.